아니 뭐 이런 테테전 치즈가 다 있어. 아 뭐 이런 걸 다 하고 있어. 왜 테꼴치 테테전인데 테꼴치 당했어. 노정철 사답 한번 가보죠. 느낌있게.
후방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느낌, 그 느낌. 파마책스. 아 맞다, 메일 봤는데 답장을 못 해드렸어요. 매일 방송 키기 직전에 봤는데 그거 말고 또 답장할 게 있는데 이메일. 근데 제가 그때 방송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구했는데 그 양준식이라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제 지인이 있거든요. 그 형 하나 사주려고 구하던 거였거든. 잠깐만, 아무도 모르시는. 제가 매일 답장 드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그거 말고 매일 답장할 게 더 있는데 정신이 없어. 중계가 많으니까 요즘 정신이 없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정신 좀 놓고 하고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염차 한번 쓰죠. 염차.
한, 누, 마,
후방 안 좋은 일인가?
두 번째 가스 되게 늦게 지었다.
건설로봇 준비.
두 번째 가스 너무 늦게 지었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달려든다. 나 달려들어 그냥.
말해봐라. 왜, 누굴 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젠장, 망했다.
나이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이스.
사신이 두렵지 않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부속 건물 완성.
아 잘못 내렸어.
젠장, 망했다.
아우.
좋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못하는 게 없. 누굴 처리해줄까? 말해봐라.
뭔 일 있어요?
나쁘지 않아.
사신이 두렵지
살렸어, 살렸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왜 클릭이 안 되지? 마우스 고장났나?
계속하세요.
조금 아쉽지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정도면 내가 더 이득 봤어. 내가 더 이득 보고. 아 깐줄 힘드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건설로봇
아이고 무슨 일꾼이 뭐 이렇게 많이 찍혀있네. 아유 드론 나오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보고 지어, 보고 지어.
부속 건물 완성.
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해방선까진 찍지 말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트리플 지을 때가 되게 애매하네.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야, 왜 세 마리야?
명령 내리시죠.
아씨, 하나 덜 찍었어 나? 아, 너무 서운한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알았다.
지금 미친듯이 째고 있는 거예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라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무슨
그러면 시까박이 운영 가보겠습니다.
구조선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
탑승 준비 됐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금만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누가 나 좀 구해줘요.
야, 한 마리 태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괜찮고 누굴 처리?
밤까마귀 가동.
다음은 누구니?
젠장, 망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탑승 중.
무슨 일?
나쁘지 않죠?
구조선 대기 중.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준비 끝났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이번엔 확실하겠지. 뭔 일 있어요?
시스템 이상 명령을 내리십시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근데 피해 더 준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내가 더 괜찮은 듯?
안 좋네.
밤까마귀
갑니다. 간다고요.
까마귀 견제 보낼게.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기술실은 좀 아까 또 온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잡아라! 아싸! 오! 야, 바로 내려 그냥. 어차피 쟤도 밴시했다가 털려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도 돼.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뭐? 후방 좋은 일인가요?
째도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기다리고 있었어.
이거까지는 오바거든요.
탑승 준비 됐나요? 항로
이건 오바인데 하고 싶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망가.
시스템 가동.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우린, 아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테테전에 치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이상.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게 뭐야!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뭐야.
출동 시작합니다.
나 가만히만 있어도 이기는 건데 괜히 밤까마귀 보내가지고 누가 보내라 그랬어.
명령 시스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뭐 이런 테테전 치즈가 다 있어.
무엇을 원하세요?
아, 뭐 이런 걸 다 하고 있어. 왜 테꼴치 테테전인데 테꼴치 당했어.
명령
도착 1분 전.
아, 너무 억울하다.
시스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엇을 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전 준비 명령 명령 시스템 이상 출동 가능. 무엇을 명령 대기 중.
아니 무슨 테테전에 치즈를 해. 아, 나 졸라 어이없네. 아, 그래 놔뒀어. 야, 그냥 트리플. 아, 너무 너무 쨌다. 아, 나 진짜 어이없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기는 건데.